여보세요. 119죠? 저희 상황동으로 앰뷸런스 한 대 보내주세요. 자, 랩으로 사람 하나 찍겠습니다.
슈퍼비다, 슈퍼비.
힙합은 너에게 그냥 돈벌이. 싼디랑 방송하고 BY랑 방송하고 저스티스 방송하고 아이고 분해. 아, 그거 다 내가 했어야 되는데. 힘힘힘.
같잖아.
어우, 멋있네.
뭐야 이거?
뭐지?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채소? 뭐, 이게 너무 생뚱맞게 이게.
이게 뭐야?
구황작물 아니야? 이거? 구황작물?
돌연변이 감자 아니야?
이름 뭐더라 이거?
약간 병재처럼 생기지 않았어?
나는 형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형 같아. 근데 이게 비트야, 비트.
비트?
비트? 아, 맞아.
이거 음악 관련이겠네. 오늘은 그러면 뮤지션이고.
비트.
그치. 근데 비트면은.
그치.
근데 비트면은.
비트의 마술사.
절대 떨어뜨리지 않아.
야, 잘하네. 야, 붙어있는 거 같아.
아, 이게 뭐 퍼포먼스를 좀 하면서 들어오시네. 네, 맞으시죠?
일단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뭐 축하드립니다. 네.
이것도 안 떨어뜨려.
오, 안 떨어뜨리네.
아, 비트의 마술사.
아, 그래서.
그래서 코쿤.
안녕하세요. 저는 AOMG의 코드쿤스트 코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게 요즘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막 폼 좋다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친구 중에 한 명이잖아요. 오늘 근데 이 프로그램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일정을 좀 취소를 했다라고 들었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아, 진짜?
아, 원래 한 이틀 전에 파리로 출국을 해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 로베라고.
네. 일단 중요한데?
나 티셔츠 하나 있는데.
그렇게 중요한 일정이었는데.
그러게.
너무 가고 싶었는데.
거기랑 겹쳤다고?
네, 아, 이게 그래도 선약이어서.
아, 이게 먼저 잡혔어. 형은 왜 안 갔어요, 로베?
뭐 불러야 가죠.
안 불렀는데 어떻게.
뭐 내가 뭐 가고 싶다고 막 하니까.
어딘 불러서 갔나?
그러면 제지당해요. 사실 코쿤 씨가 패션도 굉장히 뛰어나잖아요. 패션 감각.
멋있어. 너무 멋있어.
근데 우리 지금 사이에서도 패션으로 연결된 인연이 있어요?
이거 패션하면 떠오르는 인물도 몇 명 있긴 있는데.
있죠. 있죠.
패션으로 여기서 연결된 사람이.
그래도 저는 세호 형이 연결이 돼 있다고 봐요. 세호 형이 연결이 돼 있다고 봐요.
어떤 연결이요?
옷 빌려갔어?
<laughs> 아니 그 요즘에 그런 생각 들어요. 예전에 형님이 이렇게 막 처음 이제 패션을 선보일 때는 약간 이랬는데 요즘엔 이제 돈을 올바르게 쓰고 있고 이런 뭔가 너무 멋있어요.
네네. 소비가. 아, 감사합니다.
이거 솔직히 이 스타일 누가 입어? 아니, 누가 입어의 뜻이 아니고, 그 뜻이 아니고.
소화하기가 쉽지 않죠.
누가 좋아해?
네, 그렇죠.
야, 그리고 그 몇 천만짜리 가방 이거를 아무나 갖고 다니는 줄 알아?
네, 맞아. 아, 그거 진짜 그 가방.
H 가방, H 가방.
그 가방 든 게 경제 뉴스에 나왔더라고.
뭐라고 나왔어요?
아, 경제뉴스에 얼마예요라는 코너가 있는데 거기에 뭐 조세호의 옷은 이거고 막 해서 보통 이제 연예뉴스는 댓글이 달지 못하게 돼 있잖아요. 경제뉴스는 댓글을 달 수가 있어. 야, 오랜만에 많이 읽었네. 오랜만에 잔뜩 읽었어. 오랜만에 따끔한 이야기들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그 약간 그게 그런 거잖아요. 그걸 살 때 이거 하나 사자, 가볍게 사자 이런 마음이 아니잖아.
아니.
아, 정말 살까 말까 이렇게 막 고민 고민 하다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신발 하나 사고 싶어서 밥 며칠 굶고
맞아.
그렇지.
그런 느낌인 거야.
아니 근데 코쿤 씨가 이제 주우재 씨랑도 뭐 피지컬로 이렇게 좀 많이 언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라깽이 캐릭터니까.
Before 그 전이죠, 그 전에.
두 분 다 오늘 뭐 먹긴 먹었어요? 녹화 오기 전에?
오늘은 안 먹었어요 아직.
그거 봐, 뭐야?
아니 지금 시간이
시간이 오후 2시인데.
난 먹었어.
뭐 먹었어? 뭐 먹었어요?
그 틴틴 초코칩. 야. 근데 이제 좀 코쿤은 벗어났죠. 코쿤은 이제 좀 증량을 좀 많이 하면서 10kg 쪘어요. 10kg.
진짜로? 아니 코쿤 씨는 이거 근육 사진 보니까 근육이 좀 상당하더라고요, 몸이.
좀 운동 많이 했어요.
근데 확실히 bulk up이 많이 됐는데?
아니 근데 이런 말이 좀 맞을지 모르겠지만 살이 찌니까 이쁘다.
네.
그리고 머리도 뭔가 좀 이모 스타일.
약간 이뻐.
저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저 고등학교 때 영양사 선생님이랑 똑같은
뭔 느낌인지 알아.
나 좀 좋아했었거든요, 선생님.
혹시 그 흰색 옷 입고
네.
이쁘다 이뻐.
영양 선생님은 사랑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코쿤 이뻐졌다.
아, 감사합니다.
코쿤 씨가 증량이 된 게 되게 신기한 거죠. 왜냐면 난 안 되거든요.
아무리 먹어도
노력해봤어요?
아무리 해도 안 돼.
그러면 본인의 워너비 몸이 있어요?
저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런 생각을 안 해봤어요. 저는 그냥 이렇게 말라깽이가 좋은 것 같아.
아니야, 그래도 한 3kg 정도 더 찌어서 이윤석 선배처럼 될 생각을 해야지.
아, 그렇게 쪄야지.
쪄야지.
더 찌어야지.
아, 내가 더 있는 게 아니라.
말랐잖아, 네가 더.
아, 정말 우재가 바지 벗었는데 보통은 속옷이 붙어있잖아요, 엉덩이.
이절한다, 이절해.
속옷이 늘어져 있더라고. 나도 모르게 너무 가려워서 야, 이거 뭐야 하면서.
아, 나도 그 느낌 뭔지 알지.
형, 아내가 보인다고 다리 좀 내려달라고.
내릴게요.
내가 이거를
사실상 안 보이는 거에는 하는 거야.
남자한테 남자한테.
와, 근데 잘 어울려.
형, 근데 더 선정적이야.
더 이상해.
야, 이거
나 스웨덴에 저런 할머니 본 적 있어.
아주 작은 틈 사이로 계속 그냥.
차라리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낫지.
싫어.
이게 낫지.
아, 근데 또 코코는 근데 프로듀서고 또 작사 작곡을 하니까 막상 만들고 부르는 사람들은 따로 있단 말이야. 비트 메이커니까.
그치.
혹시 우리 그 5명 중에 같이 협업을 해야 돼.
협업을 해야 돼.
근데 두 명으로 콜라보 시켜도 돼요?
무조건 해야 돼, 극단적으로. 박재범, 이하이 막 이렇게 같이 하듯이.
네, 저
좋아, 좋아.
개인의 능력치를 좀 봐주세요. 왜냐면 워낙 힙합에 진심인 친구들이 저희 네, 있으니까.
아, 그게 좀 많죠.
또 함께
예전에 용진이가 진호랑 세찬이랑 같이 앨범도 냈었어요.
네. 냈었어요. 싹이라는 막 곡도 있었고.
싹.
네. 오빠가 자신 있게 긁어줄게 엄카. 오늘 밤 너만 사랑할게 뻥카. 그때 제가 그 노래 가사도 썼어요.
작사도 직접 하고.
아, 그럼요. 저작권료 등록 데이터니까 저작권 협회.
사실 그렇게 따지면 저도 첫 번째로 발매한 앨범은 랩이었어요.
그렇죠. YBC.
Welcome to YBC
Welcome to YBC World라고 해서 양배추 시절에 추배추배라고 해가지고 이제 배추배추 추배 추배 추배
훅이 훅이 예술이야.
빰빰빰빠빠빰빰빰빰빰빰 Come on everybody 추배 자 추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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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쪼쪼쪼 뭐라고 추배 추배 이게 있었어요.
뭔가 저 관광 나이트에서도 안 되겠다.
20년 전에도 촌스러웠어.
헤이, 거기 이쁜이 아저씨 혹시 무슨 일이 있나봐요. 음악이라도 눈물을 흘릴 것 같아요.
놀랍게도 저도 랩 그 프로그램에 참가했던 출신입니다.
진짜 어떤 거?
아, 힙합의 민족.
네.
아, 진짜?
아, 진짜?
형 진짜 이것저것 다 했구나.
열심히.
그동안 무럭무럭 자라난 걱정의 줄기 그 부르쳐 뽑을 수 없는 근심의 굵기 허겁지겁지 겹도록 겹쳐 입는 겁이란 것은 널 지독히도 괴롭히지만 그건 섣부른 허세.
아, 힙합에 다 발 한 번씩 담궜네.
아니 그러면 우리가 랩 배틀 한번 해보죠.
아, 진짜?
아, 일단 어느 정도 이게 뭔가 검증이 있어야. 제가 비트를 몇 개 가져왔어요.
오. 디스 배틀이에요? 아니면 뭐 그냥 뭐 사이퍼예요? 뭐 어떤 식으로?
아니 뭐 오늘 갖고 온 비트가 boom bap이에요? 아니면 뭐
아, 다양하게 가져왔어요. 다양하게.
그리고 이걸 합시다. 이제 가족은 don't touch, 오케이?
가족 빼고 패밀리 어떻게
그리고 화내지 않기.
당연하지.
화내면 아마추어야. 그냥 웃어, 웃어.
화내면 지는 거예요.
일단은 MIC를 주시겠습니까? MIC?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MIC 마이크. Please give me MIC.
난 내가 원하는 비트 나오면 나가야겠다.
오랜만에 심사를 해봅니다.
아, 저 이거 한 번만 해봐도 돼요? 진짜 하고 싶었는데 쇼미 이런 데 나오면. 코쿤의 비트를 들어보시죠.
아, 근데 비트 좋다 벌써 느낌이.
Go!
오케이.
와. 오. 바로?
아. 이용진. 아. 여보세요. 119죠? 저희 상황동으로 앰뷸런스 한 대 보내주세요. 자, 랩으로 사람 하나 찍겠습니다.
슈퍼비다, 슈퍼비.
아. 네가 왜 우리들의 main MC? 내가 볼 때 너는 가짜 MC. 힙합은 너에게 그냥 돈벌이. 싼디랑 방송하고 BY랑 방송하고 저스티스 방송하고 아이고 분해. 아, 그거 다 내가 했어야 되는데. 힘미미미 힘미미 분하다 분해 분해. 군대에서 만나면 안 되는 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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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상은 사이언스 사이언스 스펠링을 대보시지.
S
멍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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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
맞는 거예요 이거?
일단은 랩을 할 때 좀 눈이 광기가 있고 좀 충혈이 완벽하게 되고.
아, 충혈이야? 그것도 힙합의 요소야?
아, 몰입되니까. 다음 비트 틀어주세요. 두 번째 비트.
Yeah. Yeah. Listen, 병재.
Let's go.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이거 생각하는 거야, 생각하는 거야. 에이. 너의 핫볼, yo. 서강대, yo, 나 중3 때 성가대.
오, 야, 너무 좋다. 아, 중간에 이런 걸 넣잖아.
좋다. 아, 좋아.
네 난방처럼 네 입속에 누렁누렁 누렁리. 에이. 결국에 붙어 있으면 냄새에 너는 롤리 롤리 롤리.
어이.
이게 너무 열받아.
예. 아직 우린 젊기에 괜찮은 미래는 너는 없어.
마지막에 찢었다. 마지막에. 아직 거기에 약간
화나는 건 제일 화가 많이 나네.
굉장히 이게 어찌됐건 상대편을 좀 약오르게 해야 되는데 심리적으로 뭔 소리를 들어도 열받는.
근데 나는 마지막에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우린 젊기에 괜찮은 미래가 너는 없기에 하는데 나 오 좋았어.
죄송한데 심사위원이에요?
감상평이에요. 감상평. Drop the beat.
어.
Hey.
약간 urban.
Let's go. Hey, 거기 아저씨 일로 나와서 내 얘기 좀 들어봐. 호, 쿨하게 나온 척하지 마. 너는 전혀 쿨하지 않아. Hey, 네 이름은 최시원, 영어로는 쿨철. 하지만 넌 쿨하지 않아. 너의 눈매, 너의 몸매. 하지만 나한테 덤비면 바로 맴매. 미소가 아름다운 유시원, 너는 그냥 최시원. 영어나 잘하는 이시원, 너는 영어를 잘난 척하는 최시원. 시원하지 않아 너는 so hot. 덤벼봐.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 너의 눈매, 너의 몸매 나한테 덤비면 바로 바로 맴매.
뭐야?
Hey.
찬사임이 찬사임이.
아니 근데
Drop the beat.
GOAT다, GOAT.
아니 뭐야?
괜찮았어요?
준비를 좀 한 것 같은데?
아니, 나 이 비트 많이 비쌉니까? 너무 좋은데?
비트를 샀어. 되팔렘 가능해? Resell.
아, 궁금하다. 그것도 궁금하다.
붙여서.
비트 크림.
그러니까 뭐 당 이런 데서.
비트마켓.
프리미엄 붙여갖고.
근데 그런 경험 못 본 것 같긴 하다.
오늘 좋았어.
아, 좀 어땠어요?
나는 좋았던 게 너무 그게 여유롭네. 그러니까 이게 급해서 막 해야지 해야지 이게 아니고 쉴 땐 쉬고 뱉을 땐 뱉고.
그렇지, 맞아.
그리고 톤이 듣기가 좋은 톤.
아, 진짜?
이게 한 번 먹으니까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
아, 나 진짜 못하겠다. 어떡하지?
다음 비트를 한번.
Drop the beat. 아, 세 개밖에 없어? 아, 세 개밖에 없어?
아, 그럼요. 아이 장난질을 위해 몇 개를 까요.
아이, 다섯 개는 가져야지, 다섯 개는. 성우야, 다섯 개는 가져야지. 아이.
그러면은 만약에 목걸이를 걸어준다면.
저는
아이고 분해. 아, 그거 다 내가 했어야 되는데.
야, 너무 좋다. 아, 중간에 이런 걸 넣잖아.
너의 눈매 너의 몸매 하지만 나한테 덤비면 바로 맴매.
저는 조세호. 조세호.
진짜 세호 형 인정.
근데 너무 잘해.
아, 진짜요?
셌어.
그리고 좀 전혀 예상을 못했어. 그게 좀 셌던 것 같아.
아, 기대치가 너무 낮았군요. 그래도 감사한 거죠, 저는. 그래도 이렇게
형이 라임이
세호 형 진짜 잘했어.
코쿤 씨가 인정해줘서.
근데 라임이 좋았어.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이거 생각하는 거야, 생각하는 거야. 에이. 깜짝 놀랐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진짜 깜짝 놀랐어.
잘한다, 잘해. 자, 코쿤의 우리 또 하던 짓 중에 하나가 험하기로 소문난 이 힙합씬에서 독보적으로 예쁘게 말하기.
아, 그치.
네, 굉장히 잘합니다.
부담스러운 친구이긴 한데.
네, 예쁘게 말하기.
그러니까 약간 호수 같은 사람이란 말이야. 오. 내가 오시면은 너 몸에 들어가는 게 얼마나 행복할까. 이런 분위기가 어울리는 여자가 됐지 지금. 그러니까 딱 요 분위기지. <laughs> 아, 이게 사실 예쁘게 말하려고 뭔가를 예쁘게 말해본 적은 없는데 아, 이게 너무 좋다라는 거를 중점적으로 봐서 그것만 이제 얘기를 전하다 보니까 이렇게 봐주신 것 같아요.
아, 좋은 부분을 먼저 보자.
우리 개그씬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한번 이런 뭐 느낌으로 웃겨야 돼가지고 좀 약간 폄하하고 이런 게 좀 있거든.
좀 비난하고.
아, 그치. 근데 칭찬과 웃음은 약간 반비례하는 요소가 있긴 하니까.
그러면 코쿤 씨가 말 나온 김에 우리 MC들도 칭찬 한 번씩 해줄 수 있습니까?
아, 좋은 점을.
좋은 점들 그냥.
너무 너무 다 칭찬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들이라.
이거 이 멘트
아니, 근데 진짜로 저는 일단은 정말 그 수염을 갖고 싶었던 적이 있었고.
제 수염을.
네, 저는 대한민국에서 정말 선택받은 몇 안 되는 수염인 것 같아요. 유병재, 전현무 약간.
아, 근데 예쁘게 하는 척만 하면 되는 거야?
아,
아니야, 기분 좋아.
다른 게 아니구나.
흰 수염도 없고.
맞아, 맞아.
멋있어.
근데 수염은 시원이도 멋있게 나는데.
아니 근데 이미 다른 게 다 멋있기 때문에.
시원이 형 칭찬.
아, 또 칭찬이 들어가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게 업그레이드가 되네. 계속.
아, 근데 다른 게 다 멋있기 때문에.
아니 코쿤 화법처럼 우리도 오늘 서로 한번 칭찬 한번 해보죠.
네.
우리가 너무 디스랩에 감정을 쏟았는데 이번엔 좀 칭찬 화법으로 좀 풀어보죠. 멜로디랑 동작 같은 거 하나 넣어가지고 한번 제가 한 명씩 일어나가지고 누군가를 칭찬합니다.
오케이.
근데 그 칭찬에 해당되는 사람이 본인이라고 느껴지면 그게 나야 빠둠 빠두비두바
너는 아냐.
빠둠 빠두비두바.
그게 너야.
빠두비두바.
그럼 서로에게 칭찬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네요.
좋은 거죠.
오히려 그리고 좀 이게 좀 가볍게 칭찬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포문을 그러면 조세호 씨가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그러면 제가 누군가를 칭찬을 일단
네.
그 누군지는 모르는 거죠.
모르죠, 모르죠.
칭찬만 딱 하는 거죠.
좀 약간 애매모호하게 해야지 우리가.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일단 재능이 뛰어나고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츤데레라고 해야 될까요? 츤데레.
그게 나야 빠두 빠두비두바 빠두 빠두비두바 빠두 빠두비두바.
너는 아냐. 앉아줄래? 츤데레인데 얘가 날 좋아하나 하면서도 나를 너무 잘 챙겨서 이제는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네. 그게 나야 빠두비두바.
빠둠
난 누군지 알 것 같아.
빠둠 빠두비두바. 너는 아냐. 빠둠 빠두비두바. 너도 아냐. 빠둠 빠두바.
내가 맞아 빠둠 빠두 이렇게.
그게 너야.
빠둠 빠두비두바 내가 맞아 빠둠 아 이렇게.
빠두비두바.
약간 무슨 아프리카의 부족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되게 행복지수 높은 나라.
원래는 이제 우재였지만 최근에는 이제 용진이가 이렇게 전화 왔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서 이 사람을 칭찬하고 싶었습니다. 예.
저 사실 시원이 형이 제일 칭찬 잘해줄 것 같아요.
오케이.
사람들한테 디테일하게.
우리 또
그래서 저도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분은 굉장히 섹시해요.
그게 나야.
굉장히 섹시해요.
그게 나야. 빠두비두바. 그게 나야.
섹시 섹시야. 섹시.
빠두비두바.
앉아.
빠두비두바.
형도 아니야.
아, 또 섹시인 줄 알았더니.
너도 아니야. 너도 아니야.
섹시해.
나 섹시해.
아, 이게 꼭 섹시가 꼭 벗어서 섹시한 것보다 일단은 이 나오는 생각도 그렇고.
아, 그럼. 사람이 가진 그
고맙습니다.
섹시해서 모두가 안 망설이고 일어난 게 너무 열받아.
근데 본인도 일어났던데.
야, 너 진짜
본인도 일어나던데 이렇게.
아, 너무 열정적으로 하더라고. 섹시가 나오니까.
사실
제일 힘찼어 지금.
아니 근데 다 그러지 않아? 남자들은 약간 착각하는 게 거울 보면서 그래도 어?
섹시.
아, 그럼.
어,
아, 그리고
오, 나쁘지 않은데요, 너. 막 이런 거 없어?
그게 중요해.
그러니까. 그거 있잖아.
그게 내 삶에서 되게 중요한.
다들 총 한 번씩 안 쏘나?
아, 쏘죠. 쏘지, 무조건 쏘죠.
당연히 쏘지.
코쿤도 한번 해줄래요, 좀 우리 칭찬?
네. 저는 이 사람이 대한민국
대한민국 이것도 뛰어나가게 만드네.
방송계에
아, 방송계 이거 너무.
방송계면
유재석이 있다면
야, 이거 어떻게 뛰어나가지?
진짜 이건 난 아닌데.
이 사람이 그 뒤를 이을 미래다.
아, 이거 못 뛰어나가 아무리.
그게 나야. 빠둠 빠두비두바.
그게 나야.
빠둠 빠두비두바.
그게 나야.
빠둠 빠두비두바. 넌 아니야. 빠둠 빠두비두바. 너도 아니야. 빠둠 빠두비두바. 그게 너야.
난 아니야.
너무 감동스럽다.
앉을까 빠두 빠두비두바.
감동스럽다.
이건 인정이지.
진짜 아.
어떤 부분에서 유재석?
나는 형이 그 웃기는 종류에서도 말하는 것도 있고 뭐 몸개그도 있어.
그렇지.
근데 둘 다 잘해. 근데 진행도 해.
잘해.
게스트를 아우르지.
그러니까 다 사실 여기서도 어느 정도 흐름을 진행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있거든.
아니, 나는 그거에 대해서는 서로의 어떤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아, 그럼.
아, 그럼요. 근데 이게 이 코너 참 좋네. 가끔씩 하면 좋겠다.
네.
네.
이거 그 평상시에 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네.
자, 뭐 지금까지는 코쿤 씨의 이제 하던 짓이었고.
아, 좋아요.
이제는 안 하던 짓을 좀 알아봐야 되는데.
안 하던 짓.
코쿤의 안 하던 짓.
나는 사실 무한 리필집을 안 가봤을 것 같아.
무한리필집 중학교 3학년 때 마지막이었어.
아, 진짜?
오.
비트 주세요는 진짜 프로그램에서 수백 번 얘기하는데 밥 한 공기 더 주세요는 얘기 안 할 것 같아.
그 훈련병 때 이후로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아.
아, 훈련병 때 먹긴 먹었구나.
오늘 뭐 맛있게 먹긴가?
이런 거 해봤어요? 좀 기운차게 말하는 거?
아,
자, 오늘 뭐 한번 해봅시다! 뭐 이런 거 해봤어요?
톤 올리기.
마숑 드숑.
중대장 훈련병이었어요.
오, 뭐야. 인싸네.
한번 볼 수 그때 모습 한번 볼 수 있습니까?
인싸네.
이렇게 딱 서. 서서
딱 쓴 거야 이게.
자, 이 상태로 가슴을 열고 부대 차렷!
오, 있네.
부대 차렷!
오, 있네.
항상 했었죠. 뒤로 돌아!
아무도 안 들어. 아무도 안 들어.
나 했었거든?
느낌 있지 않아?
아무도 안 들겠다.
무서운 느낌 있어요.
잘해봐.
나도 했었거든?
어, 형은 뭐야?
다 조교분들이 시끄럽다 그랬어. 진짜 얼마나 나 진짜 부대 차렷! 부대 차렷! 부대 차렷! 야, 시끄러! 시끄러! 엄청 제일 커.
최근 사단행사
나는 그 진해에서 다 들렸었어. 그 소리.
진짜?
목소리 너무 커가지고.